여러분, <laughs> 이번 시간에는 옛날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우리 화성, 화성 이야기를 좀 할까 하는데, 옛날에 화성에 사람이 살았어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믿거나 말거나. 근데 믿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내가 아, 직접 확인도 안 해보고 무조건 남의 말만 듣고 걸음지고 장에 따라가서는 발전이 없다 그랬죠. 자, 내 식견이 안 되고 내가 확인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야 가능성을 열어놔야 발전이 있다고 이야기했죠. 하여튼 믿거나 말거나 화성에 사람이 살았습니다. 그때 이야기를 합니다. 수억 년 전에. 이번 시간 제목은 뭐냐 하면은 어, 화성 여자는 닭대가리, 닭대가리 화성 여자. 화성 여자 이야기합니다. 수억 년 전에. <clears throat> 그 수억 년 전에 이제 그 화성에 사람이 살았는데, 화성 여자들이 문제는 뭐냐면은 화성 남자가 태양계뿐만 아니라 이, 예? 옆에 있는 안드로메다, 이 뭐 하여튼 우주 전체에서 어, 최고인 줄을 몰라. 파랑새는 멀리 있는 줄 알죠. 그래갖고 막 남자들 갖다가 삼백 총이다 그러고 오백 총이다 그러고 막, 응? 화성 남자는 막 찌질이다 그러고 막 화성 남자는 화성 남자하고 결혼해 주지 말자 그러고 화성 남자가 애 낳아주지 말라 그러고 막 이랬습니다. 결혼 제도는 누구를 위해서 있는 겁니까? 여자를 위해서 있는 거죠. 여자의 소명이 뭡니까? 애 낳는 거죠. 여자가 아무리 돈 많고 출세해도 결혼 못하고 애 없으면은 팔자 더럽게 나쁜 겁니다. <clears throat> 이 화성 남자가 왜 태양계뿐만 아니라 뭐 안드로메다뿐만 아니라 우주 전체에서 최고 남자가 되냐 하면은, 그 뛰어난 지도자가 나와서 화성에 옛날에 말이야, 어, 군대 보내가 빡시게 돌리고 또 대학 보내가 빡시게 공부시키고 또 뭡니까? 깡패 소탕하고 막, 응?
그건 또 오천 교육대라는 걸 했어요. 삼성 교육대하고 틀립니다. 화성에서 있는 오천 교육대를 했다. 그리고 또 그 나쁜 놈들하고 전쟁도 하고 이랬습니다. 그리고 새벽, 아, 새벽불 보기 운동, 새벽에 출근시켜가 막 밤에 별 뜰, 뜰 때까지 막 일시키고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갖고 막 화성 남자가 우주에서 최고 남자가 돼버렸어요. 근데 화성 남자가 최고인 줄 태양계는 물론이고 안드로메다는 물론이고 우주에서 다른 별에서는 다 알아. 자, 이 화성에 있는 사람들이 예, 다른 별에 여행을 갔어요. 우주선을 타고. 그래, 뭐 다른 데 뭐 어디 어딥니까? 어, 뭐, 뭐 수성, 뭐 목성, 토성, 해양성, 천왕성, 뭐 안드로메다 이런 데 돌아다니 봐도 <clears throat> 물건을 사올 게 없어. 왜? 화성의 물건이 세계 최고라서. 세계, 세계 최고가 아니라 우주 최고라서. 우주 일 등 제품은 누가 만듭니까? 우주 일 등 남자들이 만드는 거죠. 그런데 화성 여자들은 몰라. 화성 남자를 아주 나쁜 놈이고 찌질이로 취급합니다. 그리고 이 수억년 전에 화성 여자들이 또 뭘 모르냐면은 화성이 태양계 안드로메다 포함해가지고 막 우주에서 최고로 여성한, 여성 천국인지 몰라. 어? 여성한테 각종 특혜, 배려, 할당제 해주죠. 오냐 오냐 해주고. 이게 왜 그렇습니까? 뭐 여성부락 하는 걸 특별히 만들고, 또 막 늙은 남자들이 막, 어? 전부 시인남들이 오냐 오냐 해주지. <clears throat> 근데 화성 여자들은 <clears throat> 화성이 여성 천국인 줄 모르고 <clears throat> 원래 너무 어려워도 안 되지만 너무 편하고 <clears throat> 번역하면은 <clears throat> 과일이 익을 때 거기에 벌써 썩고 있죠. 너무 풍요로우면은 정신이 쇠퇴, 썩어. 불만이 더 많아져. 사람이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설탕 주면 좋다 그래요.
근데 자꾸 먹으면 별 달지도 않아. 색깔이 달라 그래. 더 단 거 달라 그래. 색깔이 주면은 좋다 그래. 색깔이도 몇 달 먹고 나니까 별로 안 달아. 더 단 거 없나 이래. <clears throat> 꿀 달라 그럽니다. 꿀 주면 아, 이, 이거 이거 부드럽고 말이야. 냄새도 좋고 몸에도 좋고. 꿀도 한 뭐 한 몇 년 먹으니까 이것도 별로야. 그럼 뭐 달라 그럽니까? 히로뽕 달라 합니다. 응? 그래. 이 왜 화성 여자들이 왜 합니까? 이 왜 이렇습니까? 현실을 모르고 고마움을 모르고 은혜를 모르니까 배은망덕하죠. 특혜 배려 할당제는 권리가 되고 <clears throat> 남자한테 책임과 의무는 떠넘기고 더럽고 위험하고 힘든 거는 남자한테 다 떠넘기고 계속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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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그리고 전업주부가 일하고 온 남편한테 독박 육아라 그러고 독박 살림 이라 그러면서 애 보라 그러고 설거지하라 그러고 빨래하라 그러고 이러고 있다. <clears throat> 이거 보면 말도 안 해. 이제는 뭐 이 화성 여자들이 힘이 나고 돌아갖고 노인을 두드려 패질 않나. 자기가 다니는 학교를 어? 창립자를 <laughs> 동상을 깨부수지 않나. 낚아채를 하지 않나. 다 때릴 봐. 불안지르는 것만 해도 천만다행이죠. 그러고 있으면 돼. 그랬어요, 옛날에 화성 여자들이. 이 닭대가리 여자들이. <clears throat> 이거 왜 그렇습니까? 홍해 바치가 용왕이 똥 싸고 있죠. 지 복이, 지 팔자가 나쁘고 지 식견이 낮아가지고 복을 갖다가 차버리고 있죠. 복을 못 챙겨 먹고 있죠. 지금부터 이제 비유로 들어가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화성 여자들이 수억 년 전에 했던 거. <clears throat> 왜 닭대가리 닭대가리 합니까? <clears throat> 닭대가리. 영어로 키친 헤드입니까? 네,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하여튼 왜 닭보고 닭대가리를 그러냐면은 자, 가까이 가서 설명할게요. 이 도시 사람은 모르는데 촌에서 끄는 노탕들은 아는데 이, 이 닭한테 뭐 이러죠? 그 옥수수도 주고 보리도 주고 옛날에 쌀 귀했죠. 쌀도 줍니다. 근데 쌀은 너무 귀해갖고 사람도 잘 못 먹는 거라서 못 주게 하죠. 그런데 부모님 없을 때 막 그 몰래 뭐 줍니까? 보리쌀도 주고 쌀도 줍니다. 그거 주면 안 되는데. 그럼 이 쪼먹으면 되잖아, 닭이. 근데 닭이 희한해. 이걸 그냥 쪼아 먹는 게 아니고 이 그걸 갖다가 발로, 닭은 발 두 개죠. 발 두 개를 온 사방에 퍼, 퍼 던집니다. 그럴 리가 있나. 그 손에서 그 노땅들만 알아. 막 퍼, 퍼 던지. 그래갖고 퍼 던지나 놓고 이 쫓아가서 <clears throat> 이거 한 개 줘먹고 앉았습니다. 그 퍼 던지면 어떡하느냐. 지가 이, 그냥 쪼아 먹으면 되는데 <clears throat> 막 퍼 던지나 놓으니까 이 다른 닭이 와가지고 다 쪼아 먹는데. 응? 화성닭만 먹으면 될 낀데 뭐 뒤 펀치 나오니까 저쪽에 말이야 수성닭도 와가 먹고 막 목성 토성닭도 와가 먹고 천왕성 명왕성 닭도 와가 먹네. 응? 지금 이, 이 닭은 내가 뭐 비해서 화성 여자죠. 화성 여자가 이 좋은 쌀 말이야, 좋은 남자하고 이걸 갖다가 존중하고 하면 될 낀데 이거 뭐 삼백 층 오백 층 하고 뭐 나쁘다 하고 이래가 막 이 펀치 패대기 치고 이러면 어떻습니까? 저쪽에 수성 여자, 목성 여자, 토성 여자, 천왕성, 명왕성 여자들이 와가지고 이 남자들 다 채가 <clears throat> 또 비유를 듭니다. 이 밥상을 항상 차려놔서 여기 뭐 산이 진미가 막 상다리가 부러질 정도로 차려져 있습니다. 그럼 이 고기 먹으면 되잖아. 근데 꼭 팔자 나쁜 연놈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밥상에 올라가가지고 춤 춰봅니다. 어? 진짜 그런 놈이 있어. 비유도 있고 진짜 그런 놈이 있어. 그리고 이게 박살내.
또 어떤 놈은 술상을 차렸는데 술상 위에 올라가갖고 춤추는 놈이 있어. 룸사랑에 가면 이 지랄하는 놈이 있습니다. 이거. 남자들 아시죠? 술상 그 차려놓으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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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술하고 그 뭐 과일 안주하고 뭐 그 시기 그 술 먹고 그 뭐 아저씨들하고 이야기하고 노래 부르고 놀면 되잖아. 꼭 술상 위에 올라가지고 춤춰가지고 술 쏟고, 어? 안주 더럽히고 쏟고 하는 놈 있어. 이 화성 여자가 이 지랄을 했, 옛날에 이 지랄 했습니다. 흔히 닭대가리라는 소리를 안 듣나 이게. 이 밥상 술상은 이거 뭡니까? 화성 남자야. 이 세계 최고 남자죠. 또 뭔 지랄을 했냐면은 <clears throat> 자, 자기의 그릇이 있죠. 그릇이 그 술잔을 따지면은 제일 작은 게 빼갈, 빼갈잔, 거기서 양주잔, 소주잔, 정경잔, 그 위에 뭡니까? 맥주잔 오백 씨씨, 천 씨씨, 천오백 씨씨, 삼천 씨씨까지 있죠. 이 술잔이야. 이 화성 여자야. 이 주전자는 겁나게 커. 이 화성 남자야. 이 화성 남자가 이게 술을 따라줘도 지가 빼갈잔밖에 안 돼. 그러면 이거 계속 따라주면 어떡합니까? 술잔이 당깁니까? 나머지 다 넘쳐가 말이야. 술상 베리고 말이야. 술상 베리가 그 술이 또 막 밑에 땅바닥에 흘러가 막 일로 뒤로 튀고 땅바닥 베리고 막 술이 튀가 막 내 옷에 베리고 막 상대방 옷에 베리고 이러, 이러고 있어. 응? 자, 이 화성 남자는 어떻습니까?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깡패 소탕, 오천교육대, 범죄와의 전쟁, 대학, 새벽별보기 운동, 군대 이래가 막 빡시게 돌려가 막 뭐 엄청나게 커졌어. 화성 남자는. 이 화성 여자는 어떠냐? 오냐 오냐만 해가지고 막, 어? 그대로 발전이 하나도 안 됐어. 발전이 하나도 안 돼가지고 이 지 그릇이 빼갈잔이라 가지고 이 큰 많은 술을 담을 수가 없어. 그러니 이 큰 주전자에서 술을 따라줘도 지 그릇 지가 빼갈자니까 받지를 못하고 막 술상 베리고 땅바닥 베리고 막 술이 튀가 막 내 옷에, 예? 버리고 다른 사람 옷 버리고 이러고 있어요. 그 지 잔이 작아가지고 다 버리고 있죠. 이 화성 여자들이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이게 화성 여자고 이건 화성 남자지. 그러고 있대. <clears throat> 왜 또 닭대가리라는 거 화성. 이 화성 남자가 겁나게 커. 이건 망원경으로 봐야 돼. 근데 화성 여자가 이 현미경으로 가지고 이 큰 화성 남자를 보니까 이밖에 안 보여. 어? 이거 부분밖에 안 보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전체 망원경으로 봐야 될 걸 현미경으로 보니까 이거 뭐, 어? 이게 이상하죠? 너무 작고. 그러니 지가 현미경인지 모르고 이, 이거, 이 화성 남자 나보다 합니다. 예? 복이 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갖고 화성에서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면은 수억 년 전입니다. 이제 화성 여자들이 뭐 저가 이제 뭐, 어? 그 뭐 좀 뭐 어떻습니까? 천왕성, 명왕성, 뭐 목성, 뭐 이런 토성 여자들은 좀 천대했죠. 자기들보다 두 산, 두세 단계 낫다고 봤어. 그런 것들한테 본처자리 다 뺏기고, 한국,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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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목성, 아, 토, 화성 남자들 다 뺏기고서. 그뿐만 아니라 수성 여자들은 저보다 좀 낫죠. 선, 선진국이죠. 태양에 가깝잖아. 자기보다 못한 목성, 토성, 천왕성, 명왕성 처자들한테도 본처자리 뺏기고, 저보다 나은 수성 여자들한테도 본처자리 뺏겼어. 그러니 어떻습니까? 여자는 시집 못 가고 애미 못 노는 팔자 들었더랬죠. 그래갖고 말이야, 수성 여자들은 물론이고 저기보다 두세 단계 낫다고 천시했던 목성, 토성, 천왕성, 명왕성 여자들한테 사모님이라 하고 말이야, 그, 그 여자들이 어, 식당에 가족들 외식하러 왔는데 그거 가가지고 어, 불판 깔고 앉았대. 고기판 깔고 앉았대. 서빙하고 앉았대. 거짓말 같습니까?
자, 이제 화성에 수억 년 전 화성에서 지금 지금 지구의 대한민국으로 옮겨봅시다. 지금 서울 같은 데는 지금 중국 사람들이 집을 많이 사가지고 중국집 소유의 한국 사람들이 전월세 사는 사람 많습니다. 자, 이런 일이 수억 년 전에 저 화성에서 일어났어. 응? 그럴 리가 있나? 여러분, 악화가 양화를 구출한다. 악화가 양화를 쫓아낸다는 말이죠. 이거는 <laughs> 거의 법칙 비슷한 겁니다. 자, 우리가 수억 년 전에 화성에서 일어났던 일을 갖다가 뭐의 반면교사로 삼아야 되겠죠. 온고지신해야 된다. 타산지석해야 된다. 그래 살다가 어떻게 되느냐. 화성에서 핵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박살이 나고 오염이 됐는데, 거기서 핵전쟁에서 살아남은 일부 사람들이 지구로 이주를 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아니면 말고. 오늘은 수억 년 전에 화성에서 일어났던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제목은 닭대가리 화성여자. 화성여자는 닭대가리, 치킨헤드.